자, 오늘 교육플래너 이직을 고민 중이신 분이 이렇게 저한테 문자가 개인적으로 와서 한번 내용에 한번 답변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아무튼 생략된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문자 내용이 이랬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로 연락드렸고 이 교육플래너 이직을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그 개인 사연 부분은 지금 좀 생략을 했고요. 좀 길어서 평달에는 1,500만 원 정도, 성수기에는 이 3천만 원 이상 개인적으로 매출을 하는 분이고 이 면접을 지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해당 내용을 조금 그 유튜브로 촬영을 해서 만들어도 되겠냐 라고 해서 이제 실명이라든지 이런 기타 자세한 내용은 좀 생략하는 범위 내에서 오케이 사인을 받아서 한번 촬영을 해보게 됐고요. 자, 일단 그 전국적으로 이 교육 플래너, 학습 플래너다, 교육 플래너다 이렇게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실 거예요. 어떤 분들은 1만 명 이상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질적으로 활동을 하는 플래너 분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한 3,000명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교육시장 자체가 개인적으로 보면 저희 쪽 기준으로 약 1년에 30에서 한 35만 명 정도 1년에 보면은 수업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고, 이런 교육 훈련을 받는 온오프라인, 온라인, 오프라인 그 교육 훈련 기관들이 전국에 한 400여 곳 정도, 온라인 기관이 한 80군데 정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그 경쟁 부분도 굉장히 좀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있고, 일단 매출적인 부분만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개인 매출이다, 어떤 데는 팀 매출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개인 매출도 보통 억 단위, 월에 한 달에 억 단위 이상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반대로 100만 원도 채 못하는 분들도 있고요. 팀 매출도 비슷합니다. 잘 되는 팀도 있고 안 되는 팀도 있고. 자, 현재 근데 영업을 하시는, 교육 영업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크게 이제 두 가지 기준으로 좀 나뉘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그 회사의 이제 지원을 통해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두 번째로는 그 회사의 지원이 없이 이제 개인 사비 같은 걸 통해서 지출을 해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물론 그 장단점이 좀 극명하게 나뉠 거라는 생각이 들고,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급이 어느 정도 좀 받쳐주고 인센티브가 조금 있고 이런 시스템일 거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인센티브 위주로 진행하는 곳일 거라 생각이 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 개인 매출을 예를 들어서 이번 달에 뭐 여기 질문자분처럼 한 1,500만 원 정도를 했는데 급여가 뭐 한 300, 400만 원밖에 안 된다 라고 할 경우에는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이직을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저희 교육그룹 같은 경우는 이 첫 번째, 두 번째 모두 업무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운영을 하고 뭐 운영하는 또 잘 진행되고 있는 뭐 홍보 채널이나 상담 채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두 번째를 좀 더 선호를 할 거고, 그런 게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를 선호할 확률이 높겠죠. 이런 분들도 있어요. 상담은 굉장히 잘하는데 이 홍보나 마케팅이 잘 안 돼서 지원하신 분들도 있고, 반대로 홍보, 마케팅, 상담, 이 홍보, 마케팅, 상담 이 세 가지, 뭐 학생분들 관리까지 크게 보면 네 가지를 모두 잘하셔갖고 이 top 영업 셀러가 될 수 있는 뭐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네 가지를 모두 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네 가지 모두 잘하는 게 쉽지가 않죠, 정말. 근데 이제 반대로 공부 같은 경우에는 노력을 해서 성적이 쉽게 바뀌지 않는데, 이 영업 같은 경우에는, 교육 영업 같은 경우에는 특성상 본인이 노력을 해서 충분히 그 결과가 바뀌게 할 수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업무를 좀 하면서도 면접을 이제 수백 명 이상 봤죠. 거의 뭐 1,000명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뭐 개개인별로 모두 성향도 틀리고 하다 보니까 이런 조금 조금씩의 변화를 조금 개선을 해서 현재 지금 이제 시스템을 좀 만든 것 같고요. 물론 지금도 좀 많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들고 있어요. 좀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 교육국 같은 경우에는 각각 이제 개인별 맞춤 커리큘럼을 통해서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급여 플랜, 업무 플랜, 본인에게 적합한 그 개인 맞춤 적합한 급여 플랜 및 업무 플랜을 제공을 도움드리고 있다는 점. 이게 조금 다른 쪽과는 좀 특색이 다를 거예요. 올해부터 적용이 된 건데, 아무튼 이런 각자에게 필요한 상담 스킬 지원이라든지 홍보 마케팅 이런 부분을 지원해드리고 있는 부분도 있고, 물론 이제 디테일한 거는 저희 영업 기밀이다 보니까 이런 지원을 받은 영업사원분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으며 매출이 올라오는 걸 보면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매출 상승으로까지 이어지는 성과 역시 대단히 뛰어났다는 것도 분명하고요. 어떤 좀 플랜인지 궁금하진 않으신가요? 그래서 자세한 건 저희가 이런 면접이라든지 이제 미팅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면접이나 미팅 진행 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꼭 이제 나는 경력자가 아니고 신입 사원인데 신입사원도 가능할까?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맞춤 저희가 플랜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있는 분들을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하단에 보시면은 상담 링크 채널이 있으니까 그 채널 활용해서 한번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하단에 저희는 저희 교육그룹 슬로건이에요. 그래서 교육은 사람을 성장시키고 그 사람은 세상을 변화시킨다. 저희 교육그룹의 슬로건이다 보니까 이걸 현재 가장 최우선 순위로 생각하고 있고 공동의 목표 및 방향성을 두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